보셨죠? 이 언니가 날 도둑으로 몬 것도 모자라서 내 머리를 이만큼 뽑았다고요.
아, 그저 듣고 보니 말이야 별일도 아니구만. 아, 그 왜들 싸우고 그래?
별게 아니라뇨. 이거 명백히 절도예요. 아니, 관아에서는 선량한 시민이 이거 범죄 신고를 했으면 공명정대하게 수사를 들어가야지. 지금 엎어버리려는 거예요, 지금?
아, 누가 엎어버린대. 아, 저 합의 볼 수 있으면 합의 봐라 이런 얘기야.
합의라뇨. 난, 나 저는요 절대로 그렇게 못해. 이거 정식으로 이거 수사 들어가야 돼요, 이거.
어, 수사? 어, 어, 언니 정말 지금 막 가자는 건데 내가 뭐 겁낼 줄 알아? 나도 정식으로 수사하길 바래. 내 억울한 누명 정식으로 밝혀지게.
밝혀 그러면은.
야!
밝힐 거야.
지금 범죄 없는 고을을 만들려는 프로젝트가 착착 진행 중인데 너희들이 이렇게 오점을 남길래?
아니, 사또, 그러면 무고한 백성의 송사를 지금 무시하려는 거예요, 지금?
무시?
음. 어, 그래. 자, 자, 여기 앉아봐, 앉아봐.
아, 진짜.
어, 앉아봐.
왜 이리 끌고 왔는데요?
아이고, 남의 눈이 많아가지고 얘가 제일 안전하잖아. 자, 그 피해액이 얼마야?
그 금가락지 루이비통 거예요. 한 삼십 냥 주고 샀단 말이에요.
어, 그 사, 사, 산지가 언젠데?
일주일도 안 됐단 말이에요.
아유, 일주일 됐거나 그저 하루 됐거나, 어? 어차피 사람 저 손때가 묻으면 중고나 마찬가지야. 저 사또 그냥 저 중고로 쳐서 그냥 물려주죠.
날 보고 물어주라고?
아, 그럼 당연하죠. 그 뭡니까, 그 저 지금 신고 들어가면은 범죄 범죄 없는 골 만드는 거 <laughs> 완전 황대잖아요.
그러면 한양으로 진출하려는 내 꿈도 물거품 되겠네?
아, 그럼요. 그러니까 사재를 털어서, 털어서라도 그냥 중고로 다 쳐가지고서 달라는 대로 다 줘요 그냥.
아니, 아니 중고가 무슨 금, 아니 금까지 무슨 중고가 있어요. 그리고 그거 그 루이비통 거라 지금 내다 팔아도 한 사십 냥은 더 받을 거란 말이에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내가 사십 냥 줄게. 어, 없던 걸로 하자고. 어, 줄게, 줄게.
아니, 없던 일로 하자뇨? 난요, 언니가 나 도둑으로 몬 게 너무 괘씸해서 도저히 없던 일을 못해요. 어, 참.
알, 알았어. 어, 너, 너도 한, 한 냥 줄 테니까 야, 없던 걸로 하자.
아, 아니 아니, 그 단양은 안 되죠. 이 진이에 정신적인 피해가 있는데 단양 갖고 됩니까? 아니, 열량 주세요.
알았어.
아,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 어?
알았다고. 열량 줄게. 아, 주면 될 거냐?
아이고, 뭐 이렇게 화를 내고 그래. 그래.
야, 잠깐만.
내 거야.
왜 그래? 왜 그래?
아니, 아니, 야, 이게 어떻게 네 거야?
아, 다 내 거야. 정신적 피해 보상.
아,
미쳤나 얘가 진짜.
아, 진짜.
야.
야, 제일 윗대가리 나와. 니들이 감히 내 자식을 건드려? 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예, 저 김포졸이 제 손을 좀 봤는데 그게 좀 문제가 좀 커졌습니다. 예.
김포졸, 사과해.
저 사과 그래 맛있다.
야, 이거 생사람 잡는 거구나. 니들 신고할 거야?
야, 야, 형방, 너 다 된 밥에 재 뿌리냐? 어?
아휴, 도대체 말귀가 안 통합니다요.
저 알았습니다. 저 내가 그 저 금전적으로 해결을 해드릴 테니까 그 신고만은 하지 말아 주십시오. 에휴, 아들놈 유학비 보내주려고 꼬불쳐둔 것까지 탁탁 털어서 줬더니 이젠 완전히 개털이다.
너무 심려하지 마십시오. 이제 한양으로만 진출하시면 그 돈 다 다시 회수하실 수 있습니다.
한양? 그게 가능할까?
어, 물론입니다. 지금 현재까지 범죄 신고 접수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아하하, 이건 조선팔도 행정역사상 초유의 일입니다. 이 정도 공적이시면은 아마도 그 전하께서 영의정으로 제수하실지도 모를 일입니다.
어, 영의정?
예. 아하하, 예.
저 그런 말이야. 저 빨리 알려. 여기서 꾸물거리고 있으면 뭐래. 빨리 알리라고.
예. 그럼 지금 즉시 파발을 띄우겠습니다, 사또.
오, 우리 고을에서 제일 빠른 말로 골라서 파발 보내. 알겠습니다.
산책 갔다 와?
응, 그냥 운동 삼아서 고을 한 바퀴 돌다 온 거야.
요즘 고을은 어때? 범죄 소탕 작전 이후로 많이 좋아졌어?
야, 고을 사람들 말이 요즘 개들도 안 짖는댄다.
개들이 안 짖으면 도둑이 더 많아지는 건가?
응, 도둑이 자취를 감춘 건 물론이고 개들이 콩콩 하고 짖다가 고성방가로 이렇게 잡혀갈까봐 개몸 살이신댄다, 야.
이야, 그럼 이제 사또가 한양 진출할 일만 남았겠네.
<laughs> 아이고, 참. 저 진이 저가시나 나랑 말 한마디 안 하려고 작정을 했나 보네.
도둑년이란 말해서 뭐하게?
응. 그니까 너 하여간 너 언젠가라도 뒤져서 나오면 너 그때 가만히 안 놔둬.
진짜 씨.
뭐가 진짜야 진짜 진짜로. 발 아파 죽겠네 진짜. 아우 아우 발 아파.
언니, 이거 가락지 아니야? 여기 있네.
어, 어떻게 어떻게. 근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어저께 장난한다고 껴놨다 깜빡했네.
우와, 그래놓고 나 의심한 거야? 와, 나 진짜 못 참아 진짜. 어, 진짜.
아, 아니 나는 그냥 그게 에이, 아니 어, 어저께 우리 저 사또한테 돈도 받았는데 내가 그 반 너한테 딱 땡겨줄게. 아무튼 오해해서 미안.
진짜 다 땡겨줄 거지?
아, 이거 참. 아유. 음. 어? 아이고, 당도했구나.
사또 중앙에서 전하의 어명을 전하고자 이렇게 오셨습니다.
아이고.
진급 축하합니다. 진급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또 진급 축하합니다. 감사 사또 한턱 쏘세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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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집이라도 팔아서 한떡 내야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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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죠.
이 고을 사또는 주상 전하의 어명을 받거라.
망극하옵니다.
범죄 없는 고을의 사또는 보아라. 귀관의 노력으로 범죄가 모두 소탕되어 타 고을의 모범이 됨을 과인은 기쁘게 생각한다.
우와, 야, 게임 끝난 거야. 야, 야,
그리하여 이제 귀관의 고을은 범죄가 전혀 없으니 치안을 담당하는 관아가 있을 필요가 어디 있겠느냐. 하여 내 이달 중으로 관아를 폐쇄하도록 명하노니 이제 사또는 편히 쉬도록 하거라.
아유, 그 사또 그냥 편히 쉬라고 하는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축 드리고 일단.
아니 감축 드릴 얘기는 아니잖아.
망했다. 아이고 망했다.
아니 제대로 읽으신 거예요?
아이고 망했다.
아니.
아이고.